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 이름하여 특집 대담 보수의 품격, 이런 코너를 준비했는데요. 이번 대선 결과에 대한 평가와 함께 보수의 미래를 진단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보수 논객 두 분과 함께합니다. 조갑제닷컴의 조갑제 대표, 그리고 김진 전 중앙일보 논설위원 나와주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음, 안녕하세요.
이 저 이 두 분의 방송을 많이 보신 분들은 청취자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 두 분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보수 논객이시지만 이번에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에 대해서 제일 비판적이시고 또 탄핵은 해야 되는 게 맞다라는 입장을 가지신 분들이세요. 아마 청취자분들 다 아실 겁니다. 그래서 이 두 분을 모시고 이번 대선에서의 보수 진영이 얻은 저 득표의 의미, 그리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돼야 되는 거냐, 뭐 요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최근에 있었던 일부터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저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. 의총 있었잖아요. 대표님, 어제 보니까 권성동 원내대표는 어, 사퇴를 했습니다. 그런데 보니까 이 원내대표는 대행이 없어가지고 사퇴해도 후임 선출할 때까지는 계속 한다는 것이거든요. 그리고 김용태 비대위원장 찾아가서 그만 같이 그만두자 그랬더니 김용태 비대위원장은 아니라고 했고, 요거는 언론 보도는 났습니다만 국민의힘에서는 부인했어요. 그런 일 없었다고. 그리고 다른 비대위원들은 다 일괄 사퇴하기로 했다. 요 얘기인데.